이천이십육 미쓰비시 모터홈은 일본 자동차 제조사 미쓰비시가 선보이는 새로운 미래형 알브이로 실용성과 첨단 기술, 그리고 합리적인 럭셔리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모델입니다. 미쓰비시는 오랫동안 에스유브이와 오프로드 차량 분야에서 강점을 보여온 브랜드인데 이번 모터홈 모델을 통해 본격적으로 하이엔드 알브이 시장에 진출하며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리뷰에서는 외관 디자인, 엔진과 성능, 첨단 기술, 내부 인테리어와 편의 기능까지 전반적인 특징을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미쓰비시 모터홈은 강인함과 세련됨이 조화를 이룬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전면부는 대형 그릴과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주며 차체는 공기역학적 설계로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측면에는 panoramic window가 적용되어 내부 개방감을 확보했으며 뒷부분에는 확장형 모듈이 탑재되어 캠핑이나 장기 여행 시 더욱 넓은 생활 공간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미쓰비시 특유의 견고한 차체 구조는 오프로드 환경에서도 안정성을 보장합니다. 성능을 보면 미쓰비시 모터홈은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채택하여 강력한 출력을 제공하면서도 친환경적 주행이 가능합니다. 최신 포더블유디 시스템이 적용되어 험로 주행 능력이 강화되었으며 전기 모드와 하이브리드 모드를 상황에 맞게 전환할 수 있습니다. 대형 모터홈임에도 불구하고 가속 성능과 연비가 뛰어나 장거리 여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또한 최신 서스펜션 기술을 통해 다양한 도로 상황에서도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내부 인테리어는 합리적인 럭셔리와 일본 특유의 실용적인 감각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거실 공간에는 대형 소파와 스마트 티비가 장착되어 있으며 주방은 최신식 인덕션, 냉장고, 전자레인지, 자동 수납장이 포함되어 있어 편리하게 식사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침실은 퀸사이즈 침대와 스마트 무드 조명이 설치되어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욕실은 콤팩트하면서도 효율적인 구조로 설계되어 샤워, 세면, 화장 기능을 모두 충족시킵니다. 편의 기능에서는 스마트 홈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어 음성 명령이나 모바일 앱으로 조명, 냉난방, 오디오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파이브지 네트워크 연결이 제공되어 언제 어디서든 온라인 업무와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으며 태양광 패널과 고용량 배터리가 장착되어 외부 전력 공급 없이도 장시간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합니다. 차량 외부에는 자동 확장형 어닝과 야외 주방 모듈이 설치되어 있어 캠핑 시 실내와 실외 모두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 기술도 최신 사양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동 긴급 제동, 차선 유지 보조, 보행자 감지 시스템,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기본 탑재되어 있으며 자율주행 보조 기능도 지원합니다. 또한 강력한 차체 강성과 충돌 방지 시스템이 결합되어 어떠한 상황에서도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호합니다.
가격대는 동급의 유럽 럭셔리 모터홈보다 상대적으로 합리적이지만 제공되는 기능과 품질은 결코 뒤지지 않습니다. 특히 미쓰비시의 비스포크 맞춤 제작 프로그램을 통해 사용자의 취향과 라이프스타일에 맞게 내부 디자인과 기능을 선택할 수 있어 만족도가 높습니다. 이천이십육 미쓰비시 모터홈은 일본 기술력과 실용성이 결합된 미래형 알브이로 장거리 여행은 물론 캠핑, 오프로드 탐험까지 다양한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디자인, 성능, 기능, 안전성까지 모든 부분에서 균형 잡힌 완성도를 보여주며 합리적인 가격의 하이엔드 라이프스타일을 제공하는 새로운 대안이 될 것입니다. 미쓰비시는 이번 모델을 통해 글로벌 알브이 시장에서 확실한 존재감을 드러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육 미쓰비시 모터홈의 스펙과 기능, 특징을 상세히 소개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최신 모터홈, 럭셔리카, 전기차 리뷰를 제공할 예정이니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은 오토리뷰 코리아이며 최신 자동차 소식과 리뷰를 전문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슈퍼카, 럭셔리카, 모터홈, 전기차 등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 자동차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깊이 있는 정보를 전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흥미로운 리뷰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